안녕하세요, 불킴입니다. 자, 이렇게 크고 작은 수국볼을 이용하여 공중에 매달거나 또 소품으로도 쓰고 화병 작품도 만들 수 있는데요. 제작 과정과 설치 사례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가장 작은 수국볼인데요. 크기는 주먹만 합니다. 화단에 섞어 심었고요. 이건 좀 더 큰 제품인데 지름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 꽃은 수국은 아닌데요. 알륨과에 속합니다. 화단에 심었던 사진이고요. 이렇게 작은 크기의 꽃볼들은 뭐 일반적인 LED flower 만들듯이 하면 되는데요. 자, 줄기에 선을 넣어서 머리와 결합하고 세워주면 됩니다. 보통 화병 만들 때 많이 사용되고요. 어, 좀 더 크게 만들어서 이렇게 천장에 매달기도 합니다. 아, 이 제품은 나비수국이라고 부르는데요. 자, 이 작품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인조 수국을 이렇게 톡, 톡, 톡 잘게 잘라서 엘이디를 감은 스티로폼 볼에 꽃을 사방으로 촘촘하게 꽂아줍니다. 어, 인조 나무줄기에 어, 핸드 그라인더로 홈을 파는 과정인데요. 어, 여기에 전선을 넣을 거예요. 아, 근데 이런 공정은 못하겠다 하시는 분은 어, 나무 뒤쪽으로 잘 몰아서 내려주면 됩니다. 어, 하지만 저는 전선 노출하는 것을 극도로 싫어해서 어, 힘들지만 자, 열심히 열심히 으쌰 으쌰 드디어 어, 홈 가공을 완료했고요. 자, 저렇게 Y자 형태로 어, 전선도 분배해야 되는데 어, 전선 중간에서 어, 선을 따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피복을 살짝 벌려서 음, 여기에 어, 다른 선을 이렇게 묶어주면 됩니다. 납땜 한 방씩 매겨주면 더 좋겠죠.
이렇게 하면 어, 매듭이 날씬하게 선을 분배할 수 있어요. 자, 글루건 찍어가며 어, 선을 쭉 이렇게 매립합니다. 자, 이제 꽃볼을 어, 끼울 건데요. 끝부분에 글루건 듬뿍 짜서 꽃볼과 나무를 결합합니다. 으쌰! 자, 이제 올려놓은 선이랑 어, 조인하면 되겠죠. 아, 그리고 선을 묻었던 곳은 이렇게 글루건 살짝 발라서 처음에 벗겨두었던 나무 껍질로 이렇게 덮어줍니다. 드디어 완성! 타닥탁탁 터치 방식이고요. 예쁘죠? 높이는 뭐 일 점 일 미터 정도 됩니다. 전원은 여기 뒤쪽으로 연결되고요. 화분을 지나 이렇게 줄기 타고 이렇게 꽃 머리까지 올라갔습니다. 최근에 설치했던 사례인데요. 이곳도 전원선 끌어올 방법을 찾다가 이렇게 보도블럭 틈을 파서 묻었는데요. 자, 이렇게 틈 사이로 선이 건너오니까 깜쪽 같죠? 자, 전원장치는 저기 끝에 설치했습니다. 자, 인천국제공항에 설치했던 사례고요. 홀 여러 곳에 설치했었습니다. 이건 카페에 설치했었고요. 아무래도 가정집이나 카페에는 화병 타입으로 더 많이 들어갑니다. 자, 만들었던 작품 감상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